안녕하세요. 다온이에요. 오늘은 대학생 가방 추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전자공학과 3학년으로 이제 재학 예정인 대학생이고요. 그래서 누구보다 공대생의 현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 모두 아이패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최소 2달 이상, 길게는 2년까지 쓴 제품들만 가지고 왔거든요. 이렇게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들만 쏙쏙 골라서 가져왔으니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보시길 추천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방 보여드리기 전에 저는 숄더백, 크로스백, 백팩 순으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메고 다닌 레더리의 숄더백 가져왔습니다. 이건 레더리의 볼티드 스퀘어 숄더백이에요. 이렇게 각이 딱 잡혀있는 클래식한 모양을 갖고 있고요. 사이즈감이 넉넉합니다. 이렇게 포켓이 하나, 둘 하고 여기 3개 있습니다. 아무래도 대학생은 아이패드가 필수품이잖아요. 아이패드는 무조건 들어가고요. 제 아이패드는 에어4입니다. 넣어보면 그냥 쏙 들어가요. 이렇게. 저는 이 펜슬은 잃어버릴까봐 무서워서 이 중간 여기 지퍼가 있는 포켓에 넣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좋은 점이 이렇게 마그네틱 클로징이란 점이에요. 그냥 이렇게 열었다가 편하게 슉 닫을 수가 있고요. 쉽게 여닫을 수 있어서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컬러가 블랙 말고도 아이보리, 버건디, 우드 브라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구매할 당시에는 난 무조건 블랙 숄더백을 하나 가져야겠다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고민도 없이 이 블랙으로 구매를 했고요. 보시면 자연스러운 크랙들이 애초에 나져 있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게 그냥 실생활에서 휘뚜루마뚜루 들어주실 수가 있어요. 이 가방은 캐주얼에도 조금 꾸몄다 싶은 날에도 아무런 제약 없이 아무 곳에나 그냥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진짜 제가 제일 많이 들고 다닌 가방 같아요. 그리고 이 가방은 산지 한 2년 정도 됐거든요. 2년 정도 됐는데 아직 이렇게 짱짱한데 <laughs> 여러분 이 가방을 사실 때 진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여기가 찢어졌어요. <laughs> 아니, 이건 가방 잘못이라기보단 제가 너무 딱 맞는 키링을 끼웠나 봐요. 이걸 억지로 비집고 들어가서 이 키링을 거니까 가방이, 어머, 이렇게 심한 줄 몰랐네? 가방이 이렇게 찢어지고 말았답니다. <laughs> 근데 저 이거 너무 잘 써서 다시 사야 하나 고민 중입니다. 자세히 보지 않으면 티는 안 나거든요? 근데 괜히 찢어진 가방을 들고 다니는 사람인 걸 저는 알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렇네요. 다시 사야 되나? 하지만 제 애착 가방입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이 들고 다녔어요. 이렇게 키링까지 달아서 야물딱지게 2년 동안 들고 다닌 가방입니다. 두 번째 가방 보여드릴게요. 오브히의 스웨이드 호보백 가져왔습니다. 요건 작년 가을쯤에 구매한 가방이에요. 그때 아이패드는 무조건 들어갔으면 싶고 갈색인데 그 당시 스웨이드를 꼭 사고 싶었어요. 근데 그 모든 조건을 갖춘 가방이 심지어 가성비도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얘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이렇게 카드 지갑이 같이 이렇게 걸려서 와요. 꼭 지갑을 수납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 자체로 가방에 포인트가 돼서 보이는 방향으로 저는 매주고 다니고 있고요. 작년 가을에 구매해서 지금까지도 쭉 잘 쓰고 있습니다. 컬러도 다크 브라운이라서 어디에든 잘 어울리더라고요. 너무 쿨한 색감만 입지 않았다면. 그래서 다가오는 봄에도 너무나도 잘 코디해줄 가방입니다. 그리고 이 가방이 고급 인조가죽을 사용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가방을 막 굴리거든요. 근데 하나도 구김이 거의 가지 않았죠? 아, 요 정도? 네, 이 정도는 전 신경을 안 써서 구김이 거의 가지 않는 가방입니다. 막 굴려도. 가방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내부 포켓이 하나 있고요. 내부 포켓이 하나 있어서 저는 주로 여기에 카드 지갑 넣어 다니고 있습니다. 이 가방을 처음 메고 간 날에 남자친구가 이 가방 예쁘다고 해줘서 기분도 너무 좋았던 그런 가방이라 소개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창은 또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너무 흐트러지지 않게끔 아래쪽을 착 받쳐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질바이질스튜어트의 숄더백 가져왔습니다. 얘는 제가 대학교 입학할 때 엄마가 선물해주신 가방이에요. 그래서 얘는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이 하트참이 포인트가 되는 예쁜 숄더백입니다. 얘는 노트북 15인치까지 들어가요. 제가 가끔 노트북을 사용하는 날에는 이 가방도 애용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노트북 15인치거든요. 집어넣으면 이렇게 삐져나오긴 하는데 안정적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꾸민 날에 노트북까지 필요하다? 그러면 이 가방을 이렇게 이렇게 매도 되고, 아니면 노트북 케이스 있으신 분들 케이스 끼워서 같이 넣어주면은 들어갈 정도입니다. 가로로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지퍼는 안 닫히지만 노트북을 들고 다닐 수는 있는 가방이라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얘는 소가죽이라서 오랫동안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트참이랑 세트로 파우치까지 들어있거든요. 아, 그리고 이걸 안 보여드렸네.
가방 내부가 예쁩니다. 하트참이랑 같은 컬러예요. 그리고 여기에도 내부 포켓이 하나 있는데 얘는 지퍼는 따로 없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기에 항상 카드 지갑을 넣고 다니는 편이고요. 그래서 조금 꾸민 자리에 간다, 격식 있는 자리에 간다 하면은 이 가방을 주로 들어주고 있습니다. 동생 졸업식 때도 이 가방, 엄마가 이 가방 메고 오라고 해서 이 가방 메고 갔습니다. 그런 소중한 2년간의 추억이 깃든 가방입니다. 네 번째는 질바이질스튜어트의 가방! 갈색 가방 가져왔습니다. 귀엽죠, 이거? 이거 되게 무슨 빵 같지 않아요? 식빵? 그래서 이 가방 이름이 브레드 어쩌고인가 봐요. <laughs> 이름 잘 지었네요. 그죠? 귀엽죠? 일단 얘는 이렇게 펀치들이 많이 있어서 끈 조절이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숄더에 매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길게 늘려서 크로스백으로 연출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물건을 수납했을 때 자연스럽게 쳐져요. 너무 각져 있지도 않고 너무 물렁거리지도 않아서 더욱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가방 들면 이렇게 끈 두꺼운 거 되게 중요하잖아요. 아이패드랑 막 이런저런 소지품들 넣다 보면 은근 가방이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끈이 두꺼운 것도 어깨 부담에 덜어주는데 참 좋은 포인트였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넉넉해요. 생긴 거에 비해 옆면이 이렇게 통통한 편이라 더 많이 들어가는 느낌? 아이패드는 당연히 들어가고요. 보여드리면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 가방은 내부 포켓이 두 개나 더 있고 여기 지퍼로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는 보통 요런 데에 립 같은 거 넣어 다녔었고 여기는 카드 지갑 넣고 다녔습니다. 특히 다가오는 봄에 너무너무 잘 될 것 같은 가방이죠. 저 지금 스타일링에도 이 가방 매면 딱 귀여울 것 같습니다. 저는 원래도 너무너무 잘 들고 다녔던 제품들을 오늘 다 가져온 거라 봄에도 당연히 잘 들고 다닐 제품들입니다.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도 포켓이 있다. 여기 그래서 그냥 핸드폰 같은 거 잠깐 쓱 넣었다가 빼기도 좋습니다요. 다음도 질바이질스튜어트의 가방 가져왔습니다. 이 가방은 나일론 100%예요. 그래서 그냥 진짜 막 굴렸습니다. 진짜 막 굴린 가방이고 근데 아무런 타격이 없어요, 이 가방이. <laughs> 저희가 어떤 짓을 하든 아무 타격이 없고 뭐가 묻었다? 슥슥 지우시면 되고 구김은 안 가고요.
다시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 가방도 너무너무너무 잘 들고 다녔습니다. 한 일화가 있었는데요. 이 가방에 대해. 이 가방에 제가 이 안에 하이라이터를 넣고 학교를 갔다가 막 이렇게 뛰어댕기고 할 거 아니에요. 버스 놓치고 그러면. 그래서 뛰어댕기다가 하이라이터가 깨졌나 봐요. 이 가방 안에서. 그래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수업 시간 중간 쉬는 시간에 화장실에 가서 이 가방을 거의 빨다시피 물로 막 문대고 휴지로 박박 이렇게 씻어내고 했는데 아무런 변형이 없었습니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최강 가방이다. 그리고 정말 무난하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어떤 코디에든 매치하기가 정말 정말 쉽고요. 여기에 약간의 패딩감이 있어요. 눌러보시면 저만 누를 수 있네요. <laughs> 누르면 약간 폭신폭신하거든요. 이게 어깨에 무리가 좀 덜 가게 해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요. 이렇게 밋밋해 보이지만 리본 디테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리본을 묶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심해 보일 수 있는 디자인에 포인트 줄 수 있고요. 이 가방에 대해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 아이패드가 에어4라고 했잖아요. 그 아이패드 사이즈가 이 가방의 마지노선입니다. 이게 아이패드를 넣으면 딱 맞아요. 딱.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거든요. 아슬아슬하죠? 그래서 잘 조정해서 딱 여기다. 아이패드 이렇게 들어간 거 보이시나요? 딱 이렇게 넣어서 잠그면 아이패드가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마지노선이에요. 더 이상 큰 아이패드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약에 내 아이패드가 에어4다? 그분들까지만 구매 가능하십니다. 만약 아이패드를 넣고 다닐 가방을 찾고 있다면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넣고 원래 펜슬은 분리해서 다니거든요. 잃어버릴까봐. 얘는 내부 포켓, 지퍼가 있는 내부 포켓에 따로 넣어주고 있습니다. 혹시나 아이패드가 있는데 이 가방을 사고 싶으시다 그러면 아이패드의 사이즈를 한 번씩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가방은 사실 검은색 크로스백은 필수템이잖아요. 어떤 코디를 하든 이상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너무너무너무 잘 쓴 가방입니다. 다음 가져온 제품은 르꼬끄의 호보 크로스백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예쁘죠? 하얀 색깔. 완전 하얀색이라기보다는 약간 크림빛이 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수납이 매우 매우 넉넉합니다. 아주 그냥 내부가 널찍합니다. 그래서 아이패드 당연히 들어가고요. 노트북은 안 넣어봤는데 지금 한번 넣어볼게요. 아, 노트북이 들어가네. 어머, 이 가방 15인치 노트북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심지어 여유도 있어요. 헐, 처음 알았네. 노트북이 들어가는 가방입니다. 그래서 얘는 컬러가 크림 화이트잖아요. 그래서 저는 주로 봄, 여름에 정말 잘 매주었던 가방입니다. 딱 봄에서 여름 넘어가는 즈음에 사서 정말 잘 들고 다닌 가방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 근데 이거 문제가 있네. 잘 안 빠지는데요? 넣은 건 진짜 잘 들어갔는데 왜 안 빠지지? 어머. 아, 아니네. <laughs> 잘 빠집니다. 노트북까지 들어가는 대학생 가방으로 추천! 이게 검은 색깔 가방보다 하얀 색깔 가방을 들었을 때 잘 어울리는 코디가 꼭 있잖아요. 저는 그럴 때 이 가방을 애용해 주었답니다. 키링도 달았어요. 아, 그리고 이 가방 한 가지 좋은 점이 아예 키링을 걸라고 이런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키링까지 달고 다녔습니다. 포켓도 보여드리면 여기 뒷부분에 얘는 지퍼로 포켓이 있어요. 이 지퍼가 소중하잖아요. 지퍼로 포켓 있고 양옆에 쬐깐한 주머니들도 있고 내부에도 포켓 하나 있습니다. 지퍼가 있는 포켓이 있어요. 이렇게. 이 가방 소재는 나일론이랑 면이 거의 반반 정도로 섞여 있어요. 그래서 뭐가 묻으면 그냥 쓱쓱 지워주면 되는 가방입니다. 하얀색이라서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도 나일론이 많이 섞여 있어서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캐주얼한 옷들을 많이 입고 다녔었거든요, 여름에. 그래서 이 가방 크로스로도 많이 매주고 끈 줄여서 숄더백으로도 많이 연출해줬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가방 안 흔해요. 제가 이 가방 들고 다닌 사람 저밖에 못 봤어요. 또한 쉐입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타입입니다. 어떤 물건을 넣느냐에 따라 그랑 너무 축 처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아이고, 여기도 밑단이 한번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서 아주 실용성도 좋고 매우 매우 애정하는 그런 가방입니다. 추천드릴게요. 노트북까지 들어가다니. 다음 가방은 짜잔! 뽀글이 가방이에요. 키시닝의 뽀글이백 가져왔습니다. 얘도 크죠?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연출해줄 수 있는 가방입니다. 너무 귀엽죠? 얘가 노트북까지 들어가요. 제 노트북이 15인치라고 했잖아요. 보여드리면, 근데 이 가방도 15인치가 마지노선입니다. 저보다 더 큰 노트북을 가진 분들은 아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 마지노선이에요. 짠! 자석 클로징이라 이렇게 촉 닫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얘는 제가 23년도 겨울부터 사고 싶어서 약간 벼르고 있던 가방인데 그때는 꾹 참았거든요.
근데 24년 겨울 참지 못했습니다. 얘가 키시닝 패션에서 파는 아이인데 크게 대폭 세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약 주문을 걸어서 기다렸다가 받아본 아이입니다. 첫눈 오는 날에도 얘 메고 남자친구랑 첫눈을 맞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얘는 아이보리 컬러도 구매했고 그때 소라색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얘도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지 않나요? 이 배색이 너무 어울려요. 근데 예쁘긴 예쁜데 아무래도 손이 더 자주 가는 건 아이보리인 것 같긴 해요. 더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가 좋으니까. 지금 입은 이 코디에도 얘가 훨씬 잘 어울리죠? 매주면 너무너무 귀여워집니다. 매면 이렇게. 맸을 때 이 앞부분이 너무 포인트가 돼서 좋아요. 귀엽죠? 수납력도 짱짱하고 그리고 튼튼합니다. 노트북을 넣으면 사실 무게가 많이 무거워지잖아요. 그런데도 뭐 걱정 없었습니다. 여러 번 노트북까지 넣고 이 가방 메고 다녔었거든요. 뭐 찢어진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아주 아주 튼튼하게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내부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내부 지퍼 포켓이 있어서 여기에 카드 지갑이나 립 같은 거 넣고 다니는 편입니다. 두 컬러 모두 보부상 가방으로 추천드려요. 지금부터는 백팩을 두 개 보여드릴게요. 먼저 가져온 건 마스마룰즈의 핑크 색깔 백팩입니다. 일단 이 핑크 색깔이 너무 예쁘죠? 러블리하지 않나요? 이 빨강 색깔로 들어간 로고 포인트까지 이 핑크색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이 가방 하나로 공대생의 필수 패션인 회색 후드 집업에 <laughs> 추리닝 바지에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러고 엄청 많이 다녔어요. 이렇게 백팩이니까 노트북이랑 아이패드 당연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꼭 말씀드리고 싶은 좋은 점이 진짜 가벼워요. 진짜 가볍고 그냥 막 이렇게 구겨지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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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가벼워서 이 가방이 튼튼하다고는 사실 못하겠어요. 완전 튼튼해 보이는 가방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실 가방이 끊어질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laughs> 너무너무 잘 들고 다니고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랑 다 들어갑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렇게 생긴 백팩 꼭 하나쯤 장만하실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너무너무 잘 들고 다닌 가방이에요. 마스마룰즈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기본 디자인의 백팩 말고 이렇게 복조리백처럼 생긴 것도 있고 귀엽고 예쁜 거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저도 약간 개강 기념으로다가 이런 휘뚜루마뚜루 백팩이 하나 더 가지고 싶어서 벼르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이 컬러랑 이렇게 가벼운 막 들고 다닐 수 있는 백팩 얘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 마지막은 진짜 시험 기간에 꼭 얘를 들고 다니는 것 같은데요.
엄브로 백팩입니다. 이런 거 <laughs> 저는 대학교 오면 이런 백팩 안 쓸 줄 알았어요. 중고등학교 때 이런 스포츠 브랜드의 백팩 정말 정말 무조건 메고 다니잖아요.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그 백팩과도 안녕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 시험 기간에 여러분 꼭 필요해요. 새내기 분들 백팩 튼튼한 거, 짱짱한 거 꼭 하나씩 있어야 됩니다. 저는 대학교 올라갈 때 이걸로 구매를 했거든요. 디자인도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뭔가 동글동글 거북이 등딱지 마냥 예쁘죠? 저는 이거 지금 제가 3학년 되니까 2년째 매우 매우 애용하고 있는 가방입니다. 여기 에어팟 케이스 마냥 있는 것도 있는데 저는 여기에 보통 실핀이랑 머리끈 같은 거 넣고 다니는 편이고요. 학생용 백팩처럼 생겼으니까 수납력은 말해 뭐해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그물망처럼 있는 포켓 있고요. 양옆에 포켓도 있고요. 여기도 열리고 요 안에도 수납력 짱짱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는 보통 에어팟 넣고 다니고 여기에 포스트잇 같은 거 아니면 볼펜 심 이런 애들 시험 기간에 막 바리바리 챙겨서 도서관 갔는데 하나 없으면 그것 때문에 참 하루 기분이 좀 묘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애들을 넣고 다니는 편입니다. 여기도 열리고 여기도 열리고 여기도 열립니다. 여기에 노트북이랑 아이패드를 항상 놓고 다니고 있고요. 밑단도 아주 짱짱하게 짱짱하게 받쳐주고 있습니다. 없어서는 안 될 제 시험기간 애착 가방이고요. 그 앞에서 보여드린 가방들은 시험기간 그 딱 2주가 진짜 빡세거든요. 그 2주가 아닌 기간에는 앞에 있는 가방들 다들 뚜루마뚜루 메고 다니다가 시험기간 그 주나 아니면 시험기간 전전주, 전주부터는 요 가방 진짜 필수템입니다, 여러분. 짱짱한 가방을 꼭 하나씩 사세요. 네, 여기까지 가방 추천 마쳐봤어요. 저는 제가 지난 2년간 너무너무 잘 들어왔던 가방들을 그냥 하나씩 친구한테 소개해주는 느낌으로다가 썰 풀면서 재밌게 소개해드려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 나온 숄더백들부터 크로스백, 백팩, 제가 모두 모두 애용을 하는 제품이다 보니 믿고 영상 시청하시고 한 번씩 둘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혹시 새내기 분들도 보신다면은 예쁜 작은 크로스백들 있잖아요. 그런 거 당연히 너무 귀엽고 예쁘죠. 그런데 정말 정말 휘뚜루마뚜루 대학교를 위한 가방을 사실 거면 아이패드가 꼭, 꼭, 꼭 들어가는 가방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저는 대학교 3학년의 꿀팁까지 전수드리며 이번 영상은 끝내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기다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렇게까지 가방 소개 영상을 기다리실 줄은 몰랐는데요. 저도 instagram에 투표 올렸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인스타도 놀러와주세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안녕.